오늘은 아, 오늘은 감스트배 조추첨식이 있어서 제가 선수단 대표로 오게 됐습니다. 솔직히 최근에 감스트라는 사람을 알게 됐는데 저는 유튜브를 강의를 주로 많이 봐서 저런 엄청난 슈퍼 인플루언서인지 몰랐습니다. <laughs> 보니까 축구에 굉장히 지식도 많으시고 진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은퇴한 지 지금 한 구 개월이 됐는데 구 개월 만에 진지하게 한번 축구화끈 바짝 한번 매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어디야 여기? 지하 일 층. 와, 맞네요. 안녕하세요. 감스트 조... 네, 이쪽으로. 와, 진짜 크게 한다.
혹시 제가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김호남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어디서 들었어요?
저희 코치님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백만 유튜버시라고. 네. 와, 예, 저 제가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아, 아, 저도 유튜브 통해서 너무
최고입니다, 최고. 와. 아, 그래요? 저를 아, 아세요?
알죠. 아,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잘 네.
부산에 있었잖아요. 부산. 부산이랑 강원에.
네.
실례지만 저 채널 이름이 네, 제이풋볼이요?
저요? 제이풋볼.
바로 구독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야, 이거 뭐 기본이 뭐 백팔십만 유튜버요? 뭐 <laughs> 진짜. 감스님, 제가 축구 교육 컨텐츠 하나 하고 있는데 그래서 호남두 화이팅 한 번만.
아, 예. 호남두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호날두 팬이신가요?
아, 그냥 남기일 감독님이 제 이름에다 두 붙여줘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끝났습니다. 저희는 감스트 에프씨와 같은 조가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 대회 흥행을 위해선 개최국이 쭉쭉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스트배, 감스트 에프씨는 쭉쭉 올라가줘야 돼요. 축구 공부 육아만 하다 보니까 야, 이런 대단한 분들이 정말 많네요. 정말 뭐 백팔십만 유튜버, 뭐 야, 이백육십만 유튜버, 뭐 십만 유튜버, 하, 진짜 이유가 어쨌든 축구인으로서 축구 시장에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들어주셔서 정말 예, 감사합니다. 박튜브님도 실제로 보면 실물이 핸섬하신데 감스트님도 실물이 훨씬 낫네요. 어, 이번 대회를 통해서 축구 지도력 그리고 축구 이야기, 스토리를 잘 만들 수 있도록 저 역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추첨식을 갔다 오고 감스트 에프씨 선수들이랑 아는 축구 선수들이 있는데 아, 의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대충 준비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무리 바빠도 짬을 내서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몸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구 개월 만에 리그 일정에 맞춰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어요. 네, 아파트 단지 내에서 운동하면 됩니다.
정말 웬만한 클럽하우스만큼 장비가 잘 되어 있어서 몸을 유지하는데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거는 제가 현역 때 항상 훈련 전에 했던 발가락 신경 훈련입니다. 축구화가 항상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러고 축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내가 신경 써서 발가락 신경 훈련을 하지 않으면 이, 이게 안 벌어져요. 지금 제가 이렇게 딱 되지만 제가 원생들 직접 교육을 해보면 이렇게 벌려보세요 하면은 이게 안 벌어지는 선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신경이 다 죽어 있어서 그래요. 왜냐하면 축구화가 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축구는 발등 펴, 발등 펴 그러잖아요. 제가 발등 한번 펴보겠습니다. 발등 펴! 발등 펴! 제가 어디로 움직이죠? 그렇죠. 이 발가락으로 움직이죠. 그죠? 발등은요, 여기입니다. 네. 굽힐 수 있어요? 못 굽혀요. 원래 펴져 있습니다. 발등은 항상 펴져 있는데 뭘로 조절해요? 발가락으로 조절해요. 그래서 여러분, 축구 잘하고 싶다? 기본적으로 이 발가락을 자주자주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원생들에게도 이거부터 예, 교육을 시켜요. 이건 삼 주 정도 하면 많이 돌아옵니다, 신경이. 평소에는 이 발가락 신경 훈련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 매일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 해봤는데 효과가 없다? 네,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냥 연락만 주세요. <laughs> 되게 생소한 동작을 제가 많이 하는 거를 보셨을 텐데 지금 대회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우리가 축구를 할 때 큰 근육을 물론 쓰기도 하지만 큰 근육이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작은 근육을 훨씬 많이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깨워주기 위해서, 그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말씀드리지만 오해하시면 안 돼요. 큰 근육이 축구에 필요하지 않다, 뭐 그런 말이 아닙니다. 큰 근육 중요해요. 그런데 어, 지금 제가 단기간에 퍼포먼스를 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어, 잔 근육부터 몸을 형성을 하고 이, 삼 일 뒤에 큰 근육을 할 생각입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야, 오늘은 큰 운동장으로 나왔습니다. 구 개월 만에 큰 운동장으로 나왔는데 어저께는 제가 작은 근육 유지로 훈련을 했잖아요. 축구는 또 큰 거리도 많이 뛰기 때문에 제 장점이기도 했죠. 스프린트를 겸비한 활동량, 그것 때문에 제가 프로에서 경쟁력이 있었고, 축구는 다른 게 아닙니다. 제가 잘하는 걸 하면 된다. 와, 구 개월 만에 맨땅 운동장 조깅은 처음인데 확실히 러닝머신이랑 다르네요. 야, 이거 되나? 야, 이거 큰일 나네 진짜. 너무 힘든데? 와, 와, 이거 해도 힘든데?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제 아, 짧은 거 했고 중장거리도 축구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중장거리를 뛸게요. 아, 제가 구 개월 만에 중장거리 뛰니까 처음에는 한 칠, 팔십, 육, 예, 육십으로.
준비! 땅!
육 초 삼? 어, 아직 안 죽었네. 지금 내가 팔십으로 뛰었거든?
아, 진짜? 땅!
와,
아까 몇 번 뛰어가지고 그런가?
육 초 삼. 아니야, 이거 스타트에 따라 다를 수 있어.
내일 <laughs> 알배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스프린트가 뛰어지면 되거든?
응. 응.
일단 스프린트가 뛰어지니까 그걸로 충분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뛰는 걸로만 안 되니까 감각 훈련 해야잖아. 슈팅 몇 개만 때릴게요. 아, 또 바람이 좀. 아, 오랜만에 운동장 나온 거 너무 힘든데 감스트 감독님 너무 또 진지하신 만큼 진지하게 임해야죠. 올바른 방법으로 삼 일 동안 몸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가시죠.
아, 드디어 내일 결전의 감스트배 예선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까지 체력을 좀 올리고 내일 감스트배 진지하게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몸은 거짓말 안 하는 것 같아요. 와, 일주일 운동했는데도 야, 내일 진짜 <laughs> 벌써 웃음이 나오네 자꾸. 근육이 많이 빠졌어요.
엄청 빠졌네요.
네. 좀 얇아졌어.
어, 어, 뭐가 없는데. <laughs> 어디 갔어?
어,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얇아졌다.
슬림하니 좋지 뭐. 혹시 날 보려고 오셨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중국분이시구나. 중국인들이시네. 아, 하나도 안 힘드네. 왜 이렇게 시원하냐? 아, 삼십이 도인가? 왜 이렇게 시원해? 아우, 축구를, 축구를 하는데 축구공을 안 가져왔어. 강의할 때 나 손 쓰지 말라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렇게, 어?
빌려.
빌릴까?
빌려.
뭐라고 빌리지? 니, 니하오. 니하오. 아, 볼, 볼, 야, 볼, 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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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rental please.
Ơi, ờ, ờ, trả trả bóng.
예, 아, thank you, thank you.
Yeah, yeah, sorry, sorry brother. Trả bóng, trả bóng nha. Ok, thank you.
아, 谢谢,谢谢. 아, 빌렸어. 빌려달라 그랬는데 이게 내 볼인 줄 알았나 봐. 저분들 공이 아니네. 어. 자, 그 공 탓을 웬만하면 안 하는데 이거, 이거 공이 지금 거의 조선시대 때 쓰던 그 돼지 오줌보로 만든 것 같거든요. 이걸로 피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발기술 진짜 없다. 내가 원래 발기술 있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아, 발기술이 없네 아직도. 나다 돼지 오줌보 슈팅. 제가 선수 시절 때 잘 주로 썼던 시그니처 슈팅 보여드릴게요. 돼지 오줌보는 아, 저 같은 축구 나그네를 위해서 보존시키고 훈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함수 감독님, 아, 쉽지 않을 겁니다. 결승에서 뵙죠. 아, 진짜 힘들어.